자, 도라에몽 진구의 목장이야기 시작합니다. 체험판이에요. 체험판 목장은 체험판의 처음보다 진행된 상태입니다. 오, 처음부터 안 하는 건 좋네요. 도라에몽 진구의 목장이야기. 여름방학 어느 날 밤 전체 관측을 하던 진구는 다음날 숙제를 하지 않고 늦잠을 잔 진구는 엄마한테 혼나고 집을 뛰쳐나갑니다. 마찬가지로 부모님께 혼나 가출한 이슬이, 퉁퉁이, 비실이와 함께 진구의 제안으로 도라에몽의 비밀 도구를 타고 도착한 별은 천혜의 자연이 담긴 이리마별. 노래가 좋다.
よし。うん。
어? 기대하지 않았는데 너무 괜찮은데요?
ねえ。ありがとう。
어, 저 뭐야. 부쩍부쩍 모이 청개구리 파스. 할 일 메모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 여기서는 하지 말자. 아, 인벤토리. 지친 사람에게 붙이면 피로가 사라지는 비밀 도구. 타임 텔레비전이야. 야, 이거 시간 엄청 뺏어 먹겠는데요? 느낌만 보려고 온 거기 때문에 대충 한번 둘러볼게요, 그냥. 어? 이거 뭐야? 아니야! <laughs> 써버렸다. 아, 이게 이거 어떻게 주워? 어, 이거 뭐야? 아, 버튼을 모르겠어요, 지금. 잡초는 뽑겠는데 나무까지는 어떻게 하죠? 또 혼자 헤매이고 있다. 알파카를 어떻게 길러? 아니야. 아, 넣는다. 아, 내려놓지 못하나 봐요? 어, 헷갈려, <laughs> 씨. 어떻게. 나가볼까, 일단? 오, 맵이 넓어. 와, 아름다워. 어색해. <laughs> 어색해. 어, 아름다워. 아, 여기 도구가 있네. 어떻게 써요? 아, 진짜. 어떻게 쓰는 거야? 우와.
화면을 돌려볼 순 없어요. 그래도 이쁘다. 그냥 노래가 되게 좋고 맵이 되게 이뻐요. 그래서 그냥 즐겁네, 여기 있는 게. 벌. 곤충도 잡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아, 이렇게도 되는구나. 아, 귀여워. 야, 이거 뭐야? <laughs> 뭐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다 죽고 있어. 조사한다? A 눌러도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아요? 가지 말자. 나중에 뭐 갈 수 있겠죠? 게임상에서는? 표정의 변화가 없어. 이건 뭐야? 그래. 뭐 나무를 할 수 있나 보죠? 그치? 도끼. 아. 와, 이렇게 많이 쳐야 돼? 이제 조금씩 알 것 같아요. <laughs> 괜찮네. 나무를 3개를 벤다. 아, 근데 벨 수 있는 나무가 딱 정해져 있나 봐요. 아, 있다. 이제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요거겠지? 색깔이 약간 달라요. 벨 수 있는 나무는. 성공! 할 일을 완료했습니다. 자, 나무를 뱄으니까 아까 바위를 한번 깨볼까요? 바위를 깨러 갑니다. 와, 이것 봐. 불도 피울 수 있나 봐요. 도끼다. 은도끼. 아니고요. 잠깐만, 이거. 나이스! 매실을 주었다. 얘는 뭐야? 뱀밥을 주었다. 와, 이런 거 괜찮네.
잠깐만, 잘못 온 것 같은데? 산길 왔네. 산길을 올라간다. 이거 잘못 왔어. 잠깐만. 미니맵. <laughs> 저기 왜 저기 위까지 올라간 거야? 잠깐만, 밑으로 쭉 내려와서요. 진구 목장으로 다시 가야 돼요. 이 느낌표가 이제 할 일이 있다는 것 같거든요. 바위를 부수자, 요리를 하자, 곤충을 잡자, 낚시. 낚싯대 없는데? 야, 할 일이 진짜 많아요. 부탁도 할 수 있어? 아, 체험판에서는 안 된다고 하고요. 이슬이를 조종할 수 있나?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닌가? 모르겠다. 자, 일단 마을로 갈게요. 내려갑시다. 아, 저게 체력이 줄고 있는데 저게 다 떨어지면은 잠이 들겠죠, 아마? 죽진 <laughs> 않겠지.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요? 다 체크. 맞아요. 와, 되게 그림이 되게 이뻐요, 이게. 아, 온 거 같아, 온 거 같아. 오케이. 이게 뭐야? 인벤토리. 인벤토리? 뭐야? 출하상자. 아, 수납 출하. 수납 출하 상자. 오케이. 와, 바위 세네. 오케이. 자, 3개 금방 하죠.
はあ。
지쳤어. <laughs> 지치지 마. 아니야. 아직 할 수 있어. 큰 바위를 가자. 하트 막 줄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개구리 파스가 저거를 안 떨어지게 막아주는 건가 봐요. 그거를 그냥 썼으니. 오케이. 와, 바위. 바위 부수자 성공! 잠깐만, 이거는 그럼 뭘로 해야 되지? 이건가? 아, <laughs> 이거였어. 아하. 아하. 알았다. 아, 알았어요, 이제. 재밌는데? 이거 은근 시간 많이 <laughs> 잡아먹는 게임이라. 아, 어떡하지? 근데 재밌는데요? 스타일이 마음에 들어요. 캐릭터가 너무 강하지 않나 싶었는데 일단은 진구밖에 안 나오니까 그렇게 강한 것 같지도 않고 느낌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잠깐 그냥 맛만 보려고 킨 거기 때문에. 2인 플레이도 할 수 있어요. 2인 플레이 둘이서도 할 수 있어요. 이거 괜찮네. 근데 같이 할 사람이 없다.
왜 여기로 온 거지? 아, 자려고 왔어요. 잔다. 체력이 얼마 안 남았거든.
おやすみ。
자, 그냥 자버렸다. 어? 도라에몽.
ごちそうさま。よーし。
같이 간다? 어? 같이? 옷! 옷? 근데 뭘 시킬 수가 없는데?
頑張って。
어, 뭐야? 그냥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뭐가 있겠지? 나 잡아봐라. <laughs> 야, 진짜 무한 놀 수 있는 장소. 이렇게 체인지.
えい。
와, 체력 빨리 달아요.
よっ。
아, 같이 도와주네. 꼭 같이 데리고 다녀야겠네요, 그럼.
あ。
아, 좀 여러 명 같이 데리고 다닐 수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 <laughs> 말없이 노동을 하기 시작했다. 아, 빠져든다. 아니, 이거는 시간이 없으면은 할 수가 없는 게임이에요. 그냥 계속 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어? 여기서도 돼?
やれやれ。
야, 이런 거 좋다. <laughs> 밤까지 자.
やれやれ。
밤까지 잔다. 밤 되면은, 아, 이런 느낌. 탐험을 가자. 야, 이게 또 느낌이 다르네요. 아니, 스타일이 너무 좋아요. 아, 더 하고 싶다. 더 플레이해보고 싶다. 말도 와? 오, 말 와. 탈 수 있나? 타다. 말 탔어. <gasps> 말 탔어, 대박. 이야! 아, 잠깐만, 어떻게 내리지? 오, 같이 타. 같이 타. <laughs> 아, 이 괜찮다. 야, 탈 것 시스템 좋은데요. 딴 것도 타겠죠? 야, 이 탐나는 게임일세.
아니야, 그만해. <laughs> 그만해. 그만해! 아, 자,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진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